충북이 그대의 방패가 되리니 그대는 정의로움으로 정진하라! 주씨가 충북대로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충청도권 지거국인데요. 우리 충북대 학생분들의 성적 너무 궁금하죠? 함께 물어보러 가시죠.
기계공학부 이삼 학번입니다. 삼 점 중반에서 초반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충북대학교, 명지대학교, 가천대학교.
충북대학교는 여기 말고 어떤 학과였나요?
전자공학과 지원했습니다. 명지대학교 붙었고요. 가천대학교는 안 붙었습니다.
충북대 전자는요?
그것도 안 붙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
삼 점대에서 이 점대 다 있는 것 같습니다.
의예과 이삼 학번입니다. 삼 학년 이 학기까지 일 점 영삼.
학교 어디 지원하셨는지?
높게 썼는데 서울대, 연세대, 성균관대.
다 의예과였나요?
네.
붙은 곳은요?
최종은 없어요.
가장 낮게 들어온 사람 몇 등급으로 들었어요?
최초합 중에는 제가 제일 낮았어요.
<laughs>
공업화학과 이공학번입니다. 내신 이 점 구로 들어왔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하셨는지?
숭실대랑 광운대, 숭실대는 떨어졌고 광운대는 면접 보고 떨어졌습니다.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저 들어왔을 때는 이 점 칠로.
사회학과 이 학번입니다. 삼 등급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어디 지원하셨는지?
동아대학교랑 인천대학교 동아대에 붙었습니다.
충북대를 택한 이유는?
국립대기도 하고 지원 사람이다 보니까 자취를 하고 싶어서.
전기공학부 이십일 학번입니다. 저 삼 점 초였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충남대학교랑 한국기술교육대랑 숭실대.
다 전기공학이었나요?
네, 맞아요. 충북대만 붙었습니다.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삼 점 초에서 이 등급 후반.
이공학번 바이오시스템공학과 삼 점대 중반 정도.
학교 어디 지원했어요?
십구 년도에는 한밭대, 충북대, 한기대에 썼었고 한밭대 최초 붙었고 충북대는 교과로 써가지고 떨어졌고 이공 때 다시 반수했을 때 충남대, 충북대에 넣었어요.
여기만 이제 최종으로.
네.
의류학과 십구 학번 충북대학교 기준 삼 점 구였습니다.
어디 지원하셨어요?
재수 기준으로는 수시로는 여기밖에 지원 안 했습니다.
최초합이었나요?
네.
현역대는요?
가천대학교랑 연세대학교 원주 캠퍼스 지원했습니다. 가천대학교 예비 일 번이었습니다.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일단 제가 제일 낮은 것 같습니다.
음.
화학공학과 이삼 학번입니다.
네.
이 점 팔삼.
사, 이, 이, 사, 사요. 수학 기하 선택했습니다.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공주대 화학교육과랑 경북대 생명과학과 지원했습니다. 붙은 곳은 충북대 화학과뿐입니다.
충남대 메카트로닉스, 인하대 물리학과 지원했는데 여기만 붙었어요.
우리 과 평균 몇 등급대?
내신은 이 점 중후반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
정시는요?
삼 등급대?
축산학과 이십삼 학번이요. 이 점 후반대로 기억을 해요.
사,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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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입니다. 칠십 중반쯤 될 거예요.
어디 지원하셨는지?
충북대랑 건국대 나왔습니다.
학과는 다 축산 쪽이었나요?
네.
붙은 곳은요?
충북대 왔습니다.
아,
인하대랑 충남대 지원했는데요.
붙은 곳은요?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십삼 학번 도시공학과요. 삼 점 육입니다.
이, 사, 이, 사, 사.
학교 어디 지원했는지?
인천대, 한양대 에리카, 충북대요.
붙은 곳은요?
충북대요.
강원대, 영남대.
붙은 곳은요?
다.
근데 충북대로 온 이유는?
도시공학 배우고 싶어서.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다?
삼 점 중반대요.
미생물학과 이삼 학번입니다. 국어 삼 등급, 수학 사 등급, 영어 이 등급, 생명과학 삼 등급, 지구과학 오 등급.
어디 지원하셨어요?
강원대는 의생명학과고 경기대는 생명과학이었던 걸로 다 붙었어요.
충북대로 온 이유는?
가까웠고 아무래도 국립대니까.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수시는 삼 중에서 삼 초, 정시는 저랑 비슷하게 오는 것 같아요.
저 약학과 이삼 학번입니다.
제약학과 이삼 학번.
일 점 사이.
이일 이 일일.
학교 어디 지원했어요?
원광대 약대, 동국대 약대 여기만 붙었어요.
아, 여기.
다군에는 쓸 게 없어가지고 안 썼고 나군에 성균관대 소프트였나?
붙었어요?
네, 붙었는데 <laughs> 여기가 그래도 높으니까.
그러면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
완전 문 닫고 들어온 케이스라 수시는 평균적으로 한 일 점 일에서 일 점 이 정도가 오, 오긴 하더라고요.
축산학과 이 학번 삼오삼 삼사.
어디 지원하셨어요?
충남대학교랑 충북대학교 두 개. 축산학과 말고 체육교육과.
붙은 곳은요?
축산학과 붙었습니다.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
삼 등급 중반에서 사 등급?
의예과 이십이 학번입니다. 국어 일 등급, 수학 일 등급, 영어 이 등급, 지구과학 일 일 등급, 화학 이 이 등급 받았습니다.
전체에서 몇 개 틀린 거예요?
좀 많이 틀렸던 것 같아요. 한 열 개 내외로.
백 분위도 기억나요?
국어 구십구, 수학 백, 영어 팔십구, 지구과학 일 구십칠, 화투 구십삼이었나 사였나.
수학 미적?
아니요, 저 기하였습니다.
기하인데 백이에요? 학교 여기 말고 어디 지원했어요?
지방대 의대로 다 지원했던 것 같습니다. 여기 붙었었고 다른 데 기억이 사실 잘 안 나요.
안전공학과 이십이 학번입니다. 오사삼이삼.
어디 지원하셨어요?
충남대, 충북대, 한기대. 한기대 최종 합격했었고 충남대는 떨어졌습니다.
충북대를 택한 이유는?
지방거점 국립대라는 장점을 많이 크게 봤던 것 같아요.
우리 과는 평균 몇 등급대?
정시 기준으로 삼 등급 중반대가 오는 것 같습니다.
국제경영학과 이공학번입니다. 국어가 삼 등급, 수학 이 등급, 영어 이 등급, 삼, 구 두 개 합쳐서 평균 이 등급.
어디 지원하셨어요?
충남대 행정학과 지원했었어요. 두 개 다 붙었었어요.
충북대를 온 이유는 학과 보고 오신 건가요?
학과도 그렇고 여기가 좀 더 가까워가지고.
우리 과 평균 몇 등급대가 오는 것 같아요?
이 점대 초중반, 이 점대 후반 친구들도 있으니까.
미생물학과 십팔 학번입니다. 오, 이, 삼, 일, 사.
학교 어디 지원하셨는지?
일 지망이 인천대, 이 지망이 충북대, 삼 지망이 한국산업기술대였습니다.
붙은 곳은요?
한국산업기술대만 붙었고 인천대는 바로 떨어졌습니다.
우리 충북대를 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지방 거점 국립대기도 하고 여러 이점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해서.
우리 과는 평균
한 삼 등급 정도 됐지 않을까?
축산물 품질 평가원, 해썹,
사료 쪽 같은 그런 회사로 빠지기도 하고 농협 같은 공기업으로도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섬유회사나 정유회사, 화장품 쪽으로.
대학원을 가거나 셀트리온이라고 제약회사에서 자연대 학생들 학점이 높은 사람들 뽑아가기도 하고.
사조사 자격증 따신다고 들었었어요.
주로 공기업이나 공무원, 건설, 사무소.
최고 아웃풋은 일단 현대 기아니까요.
패션회사 반 가고 일반 취업 반.
보통 정유회사나 요즘 유행하는 이차전지 회사나 반도체.
보통 안전관리자로 취업이 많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천이백 점. 선배들이 굉장히 다 잘생겼고 이쁘고
등록금이 싼 것도 좋고.
의예과도 학비가 싼 편인가요?
인서울 사립대 의대보다 반보다 조금 더 싼 것 같아요.
천 원에 아침밥, 이천 원에 저녁밥 최고죠.
오백 점! 캠퍼스가 넓고
학교 산책하는 게 너무 재밌고.
팔 점이요. 다양한 전국 각지의 사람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원이 많고 국립대니까.
아쉬운 점은 서울에서 조금 멀다.
수도권 인구 집중이 심하다 보니까 충북인으로서는 메리트가 부족한 게 아닐까.
청주에서 뭘 하고 놀아야 될지 잘 모르겠는 게 조금 아쉬워요.
방패가 되리니. <laughs> 방패가 되리니. 다시 한 번만. 그대는 정의로움으로. 어이씨, 눈부셔. 그대는 정의로움으로. <laughs> 잠깐만.
육 점 드리겠습니다. 가장 좋은 점은 학교가 넓고요. 아쉬운 점은 학교가 넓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충북대 화이팅!